무장 불러놔. 돈 더 모아보게.
어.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무인데요. 이거 부탁드릴게요.
오케이.
바로 켜?
아니. 저기 좀 들어가서.
와, 알뜰하게 돈 잘 썼다. 왼쪽쯤에 있는데?
아, 우리구나. 아, 있다, 저기.
적을 표시한다.
아!
음.
모르고 싸버림? 일단 현상관 쪽으로 감. 아!
적 공격이다. 좋아.
선생님 무인 켜, 그냥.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놈들을 쓸어버려.
하나 가파 떠지면 오빠 쪽으로 뛰어가는 애.
처리했다.
나이스.
전멸, 전멸.
어, 나이스.
일단
붙었음.
움직인다. 적을 표시한다.
아, 집, 집, 집. 아, 집 2층. 나, 네, 잡아.
적을 표시한다.
붙인 거 어디가?
바로 위에 통나무.
쇠고 맞았어.
쓰러짐?
처리했다.
나이스.
집 2층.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나 갑박 없어가지고.
아,
아군이 굴라그에 있다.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올 거야.
나도.
이거 그냥 뒤에 가서 정비하자. 어차피 현상만 잡았으니까.
응.
어, 나왔다.
기절 수류탄.
하나 쓰러짐.
적이 공격한다.
방 안에. 카파타짐, 카파타짐. 1층에 1층. 나이스.
나이스.
어이씨.
나이스, 나이스.
이거 핑 좀 지어주세요.
이쪽으로.
이거
고가치 목표가 무력화됐다.
어차피 죽을 건데 왜 이렇게 멀리까지 도망가는 거야?
고생했다.
2층으로 올라가.
맞아?
안 맞아. 맞았어. 가파 터짐, 가파 터짐. 아, 없어.
와, 이거!
아, 아, 맞았어. 오른쪽.
제군 본때를 보여줘라.
섬광탄.
다시 가운데.
다시 전장으로 보내주지.
나이스.
수고했다. 가스가 접근 중이다.
이거 저 VLK거든요. 정적서 들어갈게요.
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밖에 나왔어, 밖에 나왔어.
어디?
모르겠어. 못 봤어. 그림자만 봤어. 낙하산 타고 내려왔어.
적을 발견했다.
아, 네. 계단 바로 아래.
쓰러져.
아, 잠깐만.
나이스.
이거 거기 사다리 어딨죠?
사다리 없어요, 여기.
어떻게 올라가요?
아, 있어, 있어.
공격받고 있다.
사다리 있음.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파랑ping?
이쪽으로.
사다리 뒤쪽에 있긴 한데.
아, 이거 못 살린다.
지금 제가. 파랑ping 있다, 난선에 조심하라고.
미치겠네, 오늘.
다음 목표를 확인했다.
전면.
처리했다.
나이스, 나이스. 아, 멘탈.
좋아.
돈 줘봐, 살릴 수 있어. <laughs>
아.
살리자.
이거 물에서 현상 한번 해볼까요, 이거? 지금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
오케이.
현상금 계약 확인.
아시죠?
현상금 계약 확인했다.
앞에 사람.
어디?
하나 더 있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적 발견.
봤어. 여기, 나무 뒤.
이동 중. 적 발견.
파파타.
제게 날 노린다.
쓰러짐.
이거 빨핑 잡은 듯? 초록ping?
잡았어.
이걸로 안 죽어.
확킬 둘 다 했어?
아니, 지금 이제 할 거야. 하나 못했어.
어디 못했어?
여기 위에. 오빠가 보내, 오른쪽에.
했어, 저 확킬?
나 끝났어.
네, 바퀴 쳤어요. 여기 3층 쓰나?
이동 중. 그냥 무시해.
한상아 쓰러짐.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괜찮아. 도와줄게.
얘 붙었어요, 밑에.
확인. 아, 옥상, 옥상.
파파터짐.
그래.
나이스.
처리 완료.
여기 집에? 파랑ping 집에?
이동한다.
네.
소방서, 그, 슈퍼스토어 그거.
오케이, 확인.
적 확산탄이다. 엄폐!
현 위치에 공중지원 요청한다.
가스 접근 중. 안전지역을 재확인한다.
얘 파란 집부터 잡을게요.
네.
적이 공격한다.
쓰러짐.
나 쏘지 마.
45명 안에 들었다. 잘했어.
이걸로 안 죽어.
2대2대 1이다. 응.
이동한다.
넘어갔어요.
이쪽으로. 그냥 무시해.
넘어가세요.
네.
일단 여기서 한번 버틸까요?
2층.
파파타짐 쓰러짐.
나이스.
서클 제발.
가스 접근 중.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나이스. 다 건너와야 돼. <clears throat> 뒤치면 안 돼.
상황이 좋지 않다.
안전 지역으로 가야 한다.
펜슬 2대2.
여기.
목표 표시.
나이스, 나이스.
우리가 갑바 터짐. 하나 쓰러짐.
책을 맞았어.
2대1.
기절 수류탄.
보임?
이동 중.
아, 나이스.
뒤 조심해.
전멸!
나이스.
아, 보냐에 사람 있다.
현상금 목표 식별 완료. 제거하라.
아하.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
뭐야.
뭐야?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바로 잡았네. 헬기?
이거 낙하산인가? 아니구나. 갑바 터짐? 아, 좆됐다, 이거.
충전.
나이스.
아, 차 온다.
아, 하긴.
터뜨려도 돼, 이거?
어, 터트려.
내렸나봐.
무력화.
기절 수류탄.
기절 맞음.
아, 여기.
아, 보임. 두 명이에요? 하나 쓰러짐? 하나 붙는 중 글로? 주황핑.
이쪽으로.
어, 셋인 것 같은데?
세 명이야, 세 명.
둘 쓰러짐.
잡았음?
테르밋 투척.
나이스.
저쪽에 발소리. 왜 쓰러짐?
네. 빼앗가는 중.
오! 하나 더 있음.
오케이.
놈들이 쏜다.
저거 쓰러짐.
나이스.
아, 저 확실 못 찍었음.
이쪽으로.
네.
계약 실패. 시간을 초과했다.
제 뒤로 빠짐. 원래 현상은 빠졌어요.
네.
있다, 아직.
현 위치에 공중지원 요청한다.
상황이 좋지 않다.
공격받고 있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월사 되네, 이거?
적 발견. 적이다.
둘 쓰러짐.
가스가 접근 중이다.
목표 지점 표시.
여기는 빌더 2-0. 알겠다. 확산탄을 쏘겠다. 현재 25명 남았다.
제가 하나는 제가 죽일게요.
아군 정밀 공습 개시.
예.
조심하라.
아직 확실히 안 들어옴. 들어옴.
어, 어,
여기까지. 임무 실패.
차? 무장 쪽에?
차 밑에.
아, 갑바 터짐. 전멸?
오, 나이스.
네. 네.
상공의 아군 무인
어, 뭐야?
있다.
정찰기다. 놈들을 쓸어버려.
어디야?
전멸, 전멸.
내가 살릴게.
아,
괜찮아, 도와줄게.
이거 우르르 밀자, 이거 한 명?
네, 잠시만 저 갑바 좀.
갑바,
가스 접근 중. 새 안전 지역을 표시한다.
바로 위다. 바로 위.
화장실 쪽.
어, 어?
어? 아, 옥상인가 보다.
눈깔 어디다 버렸냐?
이 떨어진 거 봐야 돼, 근데.
잘못된 선택이래.
아군 정밀 공습 개시. 조심하라.
아, 뒤쪽으로, 뒤쪽으로, 이쪽으로. 주황핑 쪽.
이동한다.
아, 나 자살했어.
일로 와야 돼, 일로 와야 돼. 안에 들어와야 돼. 어디야?
아, 나 자고 있어.
괜찮아, 도와줄게.
아, 이미 쏘고 나서 말해줘가지고.
가스 접근 중.
이거 넘어왔었거든요, 한국님? 여기 있다.
오케이.
전멸, 전멸.
나이스.
나이스. 이쪽, 몰라. 이쪽 어디로 갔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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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이쪽으로.
아, 저거는 살아있다.
10명 남았다. 거의 다 됐어.
죽었다.
나이스.
저거는 죽었어.
그냥 무시해.
저기 쓰러짐.
나이스.
버스에 있었음, 방금 버스에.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 지역으로 가라.
버스에 사람.
적을 발견했다.
전멸, 전멸.
나이스.
우리 근데 가야 돼, 일단.
여기, 여기, 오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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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빨리 프리 딜, 프리 딜, 빨리.
적이다. 잡았다.
프리 딜.
하나 쓰러짐.
여기도, 여기도.
확인했다.
갑바 터짐.
움직여. 방금 건 취소하지.
5명 남았다.
전멸, 전멸, 전멸. 2대1, 3대1, 3대1.
야, 어디야?
어디야?
일로 와.
가스가 접근 중이다.
어디야? <laughs>
일로 와.
어딨어?
어디야?
들어와, 들어와.
아군 정밀 공습 개시. 조심하라.
어디야?
어디야? 어딘데?
어디 있어? 오, 이 새끼. 어, 뒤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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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공격받고 있다. 이빨 어디다 팔았냐? 로켓 수류탄 투척.
살려줄게.
아니야, 잡을게. 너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그럼 얘는 여기야.
어딨어?
나이스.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아, 화염병으로 죽일래.
사용하시고.
처리 완료.
나이스.
나이스. 저기야.